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 별남입니다. 오늘은 아이폰과 아이맥에 대한 소식 준비했습니다. 먼저 아이맥 소식입니다. 최근 완전히 리뉴얼된 새로운 아이맥의 출시가 기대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에 힘을 더 실어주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최근 애플 인사이더에서 애플에서 더 이상 21.5인치의 4K 아이맥의 512GB와 1TB SSD 모델 생산을 하지 않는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애플 사이트에서 확인을 해본 결과 이 모델들을 더 이상 구매할 수가 없었어요. 이게 미국 애플 홈페이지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구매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1TB 퓨전 드라이브 옵션이나 256GB 모델은 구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판매가 중단된 건 새로운 아이맥의 출시가 다가왔다는 걸 의미하기도 하는데요. 현재 구매가 가능한 퓨전 드라이브 모델이나 256GB 버전은 기업이나 교육용으로 남겨두면서 새로운 아이맥을 출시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새롭게 리뉴얼될 아이맥은 애플 실리콘이 들어간 첫 번째 아이맥으로 예상되고 있고 또 디자인에서도 대폭 변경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게 디자인은 현재 나와 있는 프로 디스플레이 XDR과 같은 좀 각진 형태의 이런 디자인으로 나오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 새로운 아이맥이 5가지의 색상으로 출시한다는 루머가 나와서 굉장히 화제였는데요. 물론 아직까지 확정된 건 아니지만 이러한 색상은 예전 아이맥 초창기의 컬러 모델과 비슷한 컨셉으로 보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애플의 이런 움직임은 새롭게 리뉴얼된 아이맥의 출시가 멀지 않았음을 암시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확실한 출시 소식은 아니지만 이런 생산 중단 뉴스는 애플이 어떻게 움직일지 짐작하기 좀 좋은 소식인 것 같습니다. 최근 아이폰 13에 대한 엄청난 양의 유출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심지어 포브스에서도 아이폰 13 업그레이드 정보를 다루는 내용을 올리면서 확정되었다 이렇게 보도까지 했는데요. 이게 확정되었다라고 쓰기에는 사실은 좀 무리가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애플이 9월에 행사에서 제품을 딱 공개하기 전까지는 이게 확정되었다라고 말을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아무튼 이런 상황이니만큼 현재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먼저 1TB storage 옵션에 관한 소식입니다. 올해 출시될 아이폰 13에는 1TB storage 옵션이 적용될 거라는 예측이 있습니다. 최근 웨드부시 애널리스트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번 아이폰 시리즈 중 일부 모델에는 1TB storage 옵션이 들어가고 또 라이다 센서가 전체 라인업에 적용된다고 전했는데요. 이 1TB의 옵션에 대한 소식은 사실 지난번 존 프로서가 얘기한 내용과 같습니다. 현재 애플은 아이폰 12 프로 모델에는 512GB까지 옵션으로 제공하고 있고 오직 아이패드 프로 모델에만 1TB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실 256GB나 512GB 용량도 다 못 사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긴 하지만 이 1TB 옵션은 프로 로우와 같은 사진 기능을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좋은 옵션이 될 것 같아요. 특히 이 RAW 파일들은 기존에 쓰던 JPEG 같은 파일보다 거의 10배에서 12배가량 더 큰 파일들입니다.
당연히 이런 기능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큰 용량이 필수겠죠? 거기에다가 4K 영상까지도 많이 찍으신다면 아무래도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아이클라우드 용량을 늘리거나 하는 방법도 있긴 한데 어쨌든 1TB 옵션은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필요할 것 같네요. 이렇게 유출 소식처럼 1TB 옵션이 나오면 정말 좋긴 하겠지만 사실 저는 먼저 다른 부분에 포커스를 둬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쓰는 이런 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128GB로 기본 용량이 좀 올라갔는데 아직도 이 기본, 그러니까 아이폰 12 이런 라인업에는 여전히 64GB가 기본 용량입니다. 아니 무슨 2016년이냐고. 최근 갤럭시들의 플래그십 모델들의 기본 용량은 256GB입니다. 물론 1TB의 용량도 좋긴 하지만 기본 용량부터 늘려주는 게 조금 더 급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올해 나올 아이폰에 미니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에 대한 얘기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었는데요. 최근 밍치궈의 보고서에 따르면 아이폰 13 라인업은 아이폰 12 시리즈와 동일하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미니도 나온다는 얘기예요. 또한 이번 프로 라인업에는 LTPO 기술과 120Hz 주사율이 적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체 라인업에는 얇아진 노치와 퀄컴의 새로운 모뎀인 X60가 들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반면 라이다 스캐너에 대해서는 기존의 모든 라인업에 들어간다는 얘기와는 달리 밍치궈의 보고서에 따르면 프로 라인업에만 탑재된다고 합니다. 솔직히 이 프로의 특별함이 좀 있어야 되는 건데 애플이 과연 이런 특별한 기능을 일반 라인업까지 넣어줄지가 좀 의문이긴 하네요. 좀 정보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더 두고 봐야 제대로 알 수 있겠지만 아무튼 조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에는 매우 다행스럽게도 포트리스 아이폰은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최근 밍치궈는 아이폰 13에는 모두 라이트닝 포트가 들어간다고 밝혔는데요. 만약 애플이 라이트닝 포트를 없앤다면 Type-C 포트로 바꾸는 게 아닌 맥세이프를 지원하는 포트리스 디자인을 채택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 맥세이프가 충분히 라이트닝 포트를 대체할 수 없기 때문에 향후 몇 년간은 이 포트가 계속 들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나오는 아이폰에는 기존 아이폰 12보다 더 큰 사이즈의 배터리가 들어가게 된다고 합니다. 밍치궈에 따르면 이번 아이폰은 심카드 슬롯을 로직보드와 통합하고 페이스 아이디의 구성 요소의 두께를 줄이는 등 여러가지 공간 절약형 설계를 선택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기존보다 더 많은 공간을 확보할 수가 있게 돼서 더 많은 배터리도 넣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무게는 조금 더 무거워진다고 하네요. 다음은 내년에 출시될 아이폰에 대한 소식인데요. 내년에 출시되는 아이폰에는 펀치홀 디스플레이가 들어갈 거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밍치궈의 보고서에 따르면 애플은 2022년에 노치를 버리고 갤럭시와 유사한 펀치홀 디스플레이로 전환할 거라고 합니다.
이 punch hole은 프로 모델에 적용이 될 수도 있고 생산 수율이 충분할 경우에는 전체 모델에 적용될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또한 punch hole이 적용된 전면 카메라는 오토포커스 기능이 지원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보고서에는 딱히 Face ID에 대한 내용은 없었는데요. 이게 다른 방식으로 적용이 될지 아니면 지문 인식으로 대체가 될지는 아직 정확하게 나온 게 없는 상황입니다. 이게 사실 기존 노치에는 Face ID에 필요한 여러 가지 센서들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게 punch hole이 된다? 이 센서들이 어떻게 될지는 저도 정확히 잘 모르겠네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애플에서 이거를 뺄 것 같진 않아. 그리고 애플은 향후 아이폰에 under display Touch ID를 계획하고 있다는 전망도 있습니다. 최근 중국 ZTE에서 under display 3D 안면인식 시스템을 내놓았는데 아마도 애플은 이와 유사한 솔루션을 찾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밍치궈에 따르면 이러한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된다면 2023년에는 적어도 한 개의 모델의 under screen 지문인식과 잠망경 렌즈 그리고 노치나 punch hole이 없는 깔끔한 전체 화면이 적용될 거라고 전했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거의 앱등이의 드림 수준이죠. 근데 저는 이 punch hole 들어간다는 얘기를 딱 들었을 때 한편으로는 좀 노치가 없어서 좀 깔끔해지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면서, 그리고 또 이 노치가 약간 아이폰만의 이제는 애증의 증표죠. 싫어도 아이폰의 아이덴티티이기 때문에 저는 이 노치가 좀 위로 얇아졌으면 제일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새로운 아이폰 SE에 대한 소식인데요. 밍치궈는 2022년에 새로운 보급형 아이폰이 출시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이게 기존에는 올 상반기에 출시된다는 내용이 있었죠. 이렇게 되면 또 내년까지 기다려야겠네요. 아무튼 밍치궈에 따르면 애플은 새로운 아이폰 SE를 내년 상반기에 5G가 지원되는 모델로 출시할 거라고 합니다. 디자인은 현재 아이폰 8과 유사한 4.7인치를 유지할 것으로 보이는데 이 새로운 SE는 최신 칩셋과 5G가 주요 변화 포인트가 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게 XR 같은 디자인으로 나온다는 이야기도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이 부분은 상황을 좀 더 지켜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던 이번 해에 새로운 아이폰 SE를 기다리셨던 분들한테는 그다지 썩 유쾌하지는 않은 소식인 것 같네요. 저렴한 5G 아이폰을 기다리고 계신 분들도 계시니까 좀 더 소식이 나오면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가지 좀 다양한 아이폰 소식과 아이맥에 대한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항상 그래왔긴 했지만 이번 해는 유독 뭔가 이런 유출 소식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제발 이 소식대로만 나와줬으면 <laughs> 소원이 없겠는데, 아무튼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인스펙팅룸 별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